열무김치, 파김치, 배추김치, 포기김치, 석박지. 땡. 왜 땡이야?
욕심쟁이 다람쥐.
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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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혜인이처럼 생겼어. 자, 하겠습니다.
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세수하기 싫어요, 언니.
혜인 씨 들어오세요.
네.
자, 우선 손을 깨끗이 닦고 우선 녹록? 어, 귀여워.
나 가운데서 잘래.
아, 가운데서?
무서워.
맘마 기다렸죠?
네. 어? 저 이거 알아요.
뭐야, 나 몰라,
저 이거 알아요. 하입보이 민지. 예!
혜인아, 너 나 사랑하는구나.
아니요, 제가 이거 하고 싶었거든요.
안녕, 안녕. 안녕, 난 혜인이야. 너의 친구가 되고 싶어. 저를 위해서 9만 원어치 키링을 샀어요.
막내한테 한번 여쭤보죠.
네, 우리.
예.
저는 엄청 큰 방에 5명이 다 같이 있으면 좋겠어요.
그러면 오케이.
놀이터 가실래요?
놀이터?
아, 저 너무 너무 MBTI가 너무 막 갈까요?
타고 싶다는데. 가, 너.
같이 가실래요?
오늘 너의
와!
하나, 둘, 셋.
내가 먼저 출발해버렸다.
상쾌해, 상쾌하다.
와. 댄스 배틀 하는 거예요, 댄스 배틀. 오, 오, 와.
아, 왜 이렇게 얼굴이 크냐. 아, 짜증나. 크냐,
머리카락이 없으셔서 그래요. 그러니까 이게 없으셔서 그래요. 머리카락이 길지 않으셔서.
있는 거 좋아해요.
그죠, 그죠. 맞아요, 맞아요. 그럴 거예요.
휴먼 고양이.
아, 이거 뭐. 아, 아니, 아니. 별일 아니에요.
상의.
아, 상의.
상의.
아니, 킬게, 킬게. 아니, 아니.
김민지. 모다니 언니. 두고 봐요.
No. 무섭게! 아니, 언니가 제일 안 무서웠어.
김민지.
오케이. 끝.